이게 이제 6층 건물이고 전관이 빵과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관이고, 이 대중들이 예술품을 이게 이제 만나게 되면 창의력이 좋아져요.
네.
대한민국이 앞으로 살아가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게 저는 창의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술, 음악 이런 것들이 같이 공존을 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조금이라도 창의적이지 않을까. 소상공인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괜찮고 여유롭고 이런 분들 정말 없습니다. 음식이나 요리 이런 거에 대한 초심을 잃지 말고 음식에 대한 의리, 이걸 지켜가시면 여러분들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더핀브라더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언더핀 브라더스의 을입니다. 여러분 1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이 멋진 카페 내부를 샅샅이 구경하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수리 빵공장 내부는 정말 다채로운 그림과 작품이 많아요. 진짜 갤러리에 온 느낌입니다. 6층 건물답게 엘리베이터도 준비되어 있어요. 무거운 빵 들고 계단 올라갈 일 없으니 걱정 마세요. 계단을 쭉 올라가면 층마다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요. 카페 전망 보세요. 강이 한눈에 들어오는 통창으로 탁 트여 있습니다. 내부가 정말 넓고 다양한 소파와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 근데 그림 누가 그린 거죠? 진짜 잘 그렸다. 자리가 조금씩 떨어져 있으니 비밀 얘기도 가능하겠죠? 그 누구와 오든 아늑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바깥 테라스까지 완벽한 베스타커피 양수리 빵공장. 여러분들 꼭 한번 구경 오세요. 대만족하실 거예요. 바쁜 일상을 벗어나 찾아온 이곳. 나는 지금 여유를 마신다.
스몰. 아, 또 씨. 자, 여러분, 오늘 베스타 양수리 빵공장 왔잖아요. 그래서 빵의 주역 우리 팀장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수리 빵공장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재성입니다.
빵 시그니처 빵이랑 대표빵 한 번씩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시그니처 메뉴는 우리쌀 크림치즈랑 마늘빵.
네.
제가 추천하는 메뉴들은 크로와상이랑 호두치즈 바게트, 그리고 올리브 치아바타입니다.
네. 네. 오. 아, 한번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먼저 우리쌀 크림.
우리쌀 크림치즈. 네, 크림치즈.
아, 이게 다 우리 쌀로 만든 건가요?
이제 우리쌀하고 밀가루랑 이렇게 섞여서 만든 건데 우리쌀 함량이 좀 많습니다.
네. 이거 약간 소보로 이런 거네요?
네, 위엔 소보루하고 이렇게 아몬드 슬라이스가.
그리고 치즈도 겉에 있어가지고 되게 고소해요.
네.
마늘빵.
네.
이것도 시그니처라고 제일 많이 팔리는 거죠?
아, 그럼요.
잘라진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겉에가 바삭바삭해서 좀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가 엄청 촉촉하네요.
네, 마늘이랑 뭐 파슬리 그리고 뭐 생크림.
아, 생크림이 들어가서 부드럽구나.
네, 네.
그럼 우리 팀장님이, 빵을 아시는 팀장님이 추천해주는 크로와상.
이것도 그냥 딱 기본인데 담백해요, 엄청.
네, 고급 버터를 사용해가지고 좀 더 깊고 진한 맛이 납니다.
어쩐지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 진짜로. 이거는 또 이름이 호두.
호두 크림치즈 바게트인데,
아, 호두가 들어가 있고 크림치즈.
네.
이거 약간 인절미 맛이 나는데?
아니에요. <laughs> 이게 그냥 저희 크림치즈, 그냥 완전 크림치즈 생을 이렇게 그냥 직접 바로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인절미 떡 먹는 것 같은 맛이 나요, 겉에가. 호두도 막 다 씹히고요. 크림치즈도. 그럼 마지막으로 얘 올리브 치아바타.
네. 네. 12시간 이상 저온 숙성을 해가지고 좀 더 안이 촉촉하고 맛있습니다.
진짜 촉촉하네요. 진짜 치아바타는 원래 그냥 뻣뻣하고 그냥 밋밋한 빵 이런 걸 생각하는데 올리브가 들어가가지고 더 식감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팀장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는 전 직원들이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다 직접 반죽을 하고 굽고 만들기 때문에 냉동 생지를 쓰는 집보다는 훨씬 더 풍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진짜 빵공장이란 이름에 걸맞게 진짜 빵이 너무 맛있거든요. 여러분도 꼭 한 번씩 와가지고 꼭 먹어보세요.
아, 아, 네네.
식사하러 드시러 가세요.
아, 네.
내 매력에 반한 남자만 3765명. 아, 이젠 지겹다. 엄마는 왜 이렇게 날 낳아서. Why so mom? 너도 나한테 반했구나?
아저씨 식빵. 자, 빵을 3개나 준비했습니다. 아까 먹었던 빵들은 좀 저에겐 밋밋하더라고요. 저는 단빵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3가지 골라봤어요. 이거는 팡도르. 딱 모양이 인스타 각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초코가 들어가 있는 뱅오 쇼콜라고, 이건 더블 초코 머핀. 이 팡도르라는 것부터 먹어볼게요. 딸기. 여러분 생딸기예요. 진짜 달아요. 여기다 설탕 뿌렸나 봐. 여기 안에 이게 있어요. 크림. 보이시죠? 이게 뭐라고 하지? 커스터드? 이런 그런 크림인가 봐요. 엄청 달아요, 진짜. 그리고 이거 뱅오 쇼콜라. 근데 이거 여러분 가루 엄청 많이 묻어있는 거 이거 먹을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먹고 나서 입을 바로 열면 안 돼. 이거 먹고는 입을 가려줘야 돼요. 입에 초코가 꼈을 수도 있거든요. 썸남이랑은 먹지 마세요, 여러분. 오! 야, 다 초코예요. 이거 더블 초코. 아, 그래서 이름이 더블 초코구나. 이거는 그냥 위에는 딱딱하고 바삭하고 안에 촉촉하고. 맛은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먹어보세요. 커피랑 같이. 이게 바로 행복이지.
친구랑 같이 올걸. 남자친구도 없고. 이거 먹고는 사진 찍어줄 사람도 없고. 그건 안 하냐? 여러분, 여기 세미원 보이시죠? 제가 이제 세미원에 왔어요. 베스타 양수리 빵공장에서 빵을 이렇게 한가득 가득 들고 왔습니다. 이런 날 돗자리도 갖고 올 걸 그랬어요. 그 빵공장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3분밖에 지금 안 걸렸거든요? 뛰어오면 1분만 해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예쁜데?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요. 경기도 지방정원 제1호 세미원 연꽃박물관. 여러분, 제가 세미원 와가지고 이 빵 먹어보려고 했는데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임시 휴장을 하고 있대요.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왜? 왜?